국방기술품질원이 세계 방산시장을 분석하고 전망하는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세계 시장 수출이라는 거시적인 관점에서 체계기업과 중소기업 간 융합을 강조했습니다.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방기술품질원이 올해 네 번째로 주관한 세계 방산시장 전망 세미나.
주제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토론할 수 있는
세계 방산시장을 분석 전망하고 수출 활성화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각계각층 관계자들을 초청했습니다.
모두들 공감하시겠지만 방위 산업은 국가 방위력을 튼튼하게
기품원은 발표에서 무인체계와 사이버, 유도무기 소요가 세계적으로 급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제와 국가안보 우선순위에 따라 방산시장 판도가 바뀌고 있는 겁니다. 이런 변화와 맞물려 수출 유망 품목을 발굴하고 업체 간 윈윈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계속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계속 그 유망 품목을 발굴 관리하거나 수출을 좀 활성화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그 저희들이 정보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유망 수출 품목을 발굴하고 수출을 활성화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도 발표됐습니다. 서우덕 고려대 정보보호대학원 교수는 정부가 직접 유망 수출 품목을 발굴해 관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방산 수출, 특히 중소기업의 방산 수출은 자생력이 약해 뒷받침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규제개혁 타파도 힘주어 말했습니다. 규제가 수출을 가로막아선 안 된다면서 수출 지원 전담부서 설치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정부에서는 어떤 품목이 그 유망한 수출 품목인가를 발굴을 해서 가능성을 분석하고 좀 효율적으로 성사 가능성이 높은 그런 방향으로 지원이 될 수 있도록 돼야 된다, 그렇게 봅니다.
방위사업청은 수출 활성화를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국가별 맞춤형 수출 전략을 마련하고 방산 수출과 연계한 다양한 민군협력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세계 방산시장의 흐름을 분석하기 위해 마련된 세미나.
지속적인 투자 확대와
체계업체와 중소업체 간 상호협력과 융합의 중요성을 인식하는 기회였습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